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설교를 어떻게 하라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추석 명절에 인사드립니다. 추석 명절 평안히 잘 보내시면 좋겠고요. 아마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고향에서 또는 여행지에서 어디에 계시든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시는 그런 추석 명절 보내실 수 있기를, 또 먼 길 오가실 때 운전 조심하시고 또 안전히 다녀오시기를 저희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명의 일본인에 대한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려 합니다. 후세 다스지라고 하는 이름, 그리고 가네코 후미코라고 하는 그 일본 사람의 이름을 들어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사실 몰랐던 사람들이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내용 저런 내용들을 찾아보다가 알게 된 두 명의 일본인입니다. 이 두 사람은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일본인이지만 대한민국의 독립유공자라는 하나의 공통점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중 후세 다스지라고 하는 이 사람은 20세기 전반기에 활동했었던 일본의 인권 변호사였습니다. 그는 1911년에 조선의 독립운동의 경의를 표함이라고 하는 글을 통해서 일본의 한반도 침략을 비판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쉽지 않은 일이었을 텐데요. 이후 한국의 독립운동을 지지하고 항일 독립운동가들의 변호를 맡는 것으로 독립운동에 직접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28 독립선언을 주도했었던 최파룡과 송계백 등을 변호했었고, 그 밀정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 영화의 실존 인물인 김시연과 황옥을 변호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변호는 박열과 또 다른 일본인 독립운동가인 가네코 후미코를 변호한 것입니다. 박열과 후미코는 천황에 대한 테러를 기획한 혐의로 체포되어 재판을 받았습니다. 천황시해 모의 사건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건입니다. 두 사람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변호했고, 또 이 두 사람의 옥중 결혼의 증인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이후 가네코 후미코는 의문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죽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의문사한 이후 그녀의 유고를 박열의 고향인 경북 문경에 안장한 것도 후세 다스지였습니다. 이외에도 다스지는 한국의 독립을 위한 여러 많은 일들을 행했습니다. 이 같은 그의 공로를 인정해서 한국 정부는 2004년에 일본인 최초로 건국훈장 애국장을 추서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인인데 건국훈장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후 2023년 5월에는 이달의 독립운동가로 선정합니다. 국가보훈처에서 제작 배포한 자료 한번 보시겠습니다. 위에 있는 여자분이 가네코 후미코이고요. 박열 독립운동가의 아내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사람이 방금 말씀드렸던 후세 다스지라고 하는 변호사입니다. 이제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이 사람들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설교 준비하고 이 자료들을 좀 찾아보면서 우리가 좀 몰랐다, 관심이 없었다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이런 분들이라면 사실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이름일 텐데 우리가 이렇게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조금 반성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인에게는 참 고마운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인으로서의 이들의 삶은 매우 고달팠습니다. 다스지는 세 번에 걸쳐 변호사 자격이 정지됩니다. 다 이유는 아시겠지만 일본 사람들의 편에 서지 않고 한국 독립운동가들의 편에 섰기 때문입니다. 두 번이나 옥에 갇히기도 했고 벌금도 내고 여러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일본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심지어 위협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사실 모든 일본 사람들이 침략 전쟁에 동의를 했거나 한국인들을 비롯해 아시아 사람들을 억압하고 착취한 것은 아닙니다. 일본 사람들 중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동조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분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같은 사실을 드러내면서 침략에 대해서 반대하고 또 실제적이고 적극적으로 한국 사람들을 돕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인권 변호사로서 후세 다스지는 민족과 국가라고 하는 한계를 넘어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비록 그의 삶은 고달팠지만 그가 남긴 이 같은 사랑의 정신과 실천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또 인권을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들었던 성경 본문에서도 이 같은 삶, 즉 신분이라고 하는 한계를 넘어 종을 사랑했었던 한 사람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그는 로마의 군인으로 유대 지역에 파견되어 복무했었던 한 백부장입니다. 먼저 백부장이 어떤 사람인지를 살펴봅니다. 백부장은 당시 이스라엘의 주둔해 있던 로마 군대의 계급을 일컫는 말입니다. 로마 군대의 가장 작은 단위인 백부를 책임진 직업 군인으로 약 100여 명 정도 되는 보병을 지휘하는 오늘날의 중대장과 유사한 계급입니다. 요즘 보통 중대장은 대위가 합니다. 대위는 장교잖아요. 그래서 아마 비슷한 그런 장교의 물론 높은 계급의 장교는 아니겠지만 비슷한 정도의 수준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많은 학자들은 한 나라의 군대 장교가 되기 위해서는 외국인은 될 수 없거든요. 전쟁이 벌어졌을 때 적의 편에 언제든지 돌아설 수 있는 사람은 장교를 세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주 정통 유대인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신분이 명확한 로마에서 태어난 명확한 로마 시민으로서 태어날 때부터 계속 로마 시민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과 자부심 속에서 살아온 사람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식민지에 주둔한 로마 부대 지휘관과 군인들은 많은 권력을 가졌고 또 그것을 누렸습니다. 대부분의 로마 군인들은 이처럼 자신들이 가진 권력과 힘으로 식민지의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힘들지 않게 이 같은 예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좀 많이 나아졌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효순이 미순이 사건처럼 주한미군에 의해서 우리나라에 행해진 많은 그런 불합리한, 억울한 이런 사건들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식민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많은 불의한 일들이 주한미군에 의해서 행해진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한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의 본문 속 백부장이 로마 시민이 아닌 유대인에게 예의를 갖추어서 무엇인가를 부탁하거나 요청한 이 이야기는 결코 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쉽게 읽어가야 할 그런 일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납니다. 2절을 보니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 8장 5절 이후의 내용을 보면 이 종이 중풍병을 앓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풍병은 오늘날에도 예방을 해야 하는 병이지 발병하고 나면 치료하기가 쉽지 않은 병입니다. 고대에는 거의 불치병에 가까운 병이라 할 수 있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이 종의 치료를 위해 백부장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는 유대인들의 장로들을 찾아가서 부탁을 합니다. 나 대신 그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종을 좀 치료해 주기를 요청해 달라, 이런 부탁을 합니다. 당시에는 이렇게 로마 사람이 직접 유대인을 만나고 또는 어떤 이유로 누군가를 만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다지 특별해 보일 것 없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하지 않고 그냥 그런 부탁을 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백부장의 종에 대한 이런 태도는 당시의 사회에서 결코 일반적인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종들이 받았던 대우가 어떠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백부장의 행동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우리는 좀 알 수 있습니다. 로마의 종은 전쟁에서 패하거나 항복한 이민족의 포로 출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로마는 기원전 146년에 끝난 포에니 전쟁의 승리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황금기를 누리게 되는 거죠. 제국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계속해서 전쟁에서 승리했었기 때문에 그만큼 전쟁 포로도 많아졌습니다. 그 사람들이 대거 로마 사회의 노예와 종이 되었습니다. 이때 종은 법적으로 인격이 없었습니다. 사람으로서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주인의 재산으로 여겨졌고, 그래서 주인은 이 종을 매매할 수도 있었고, 임의로 처분할 수도 있었고, 심지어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종들은 광산과 농장 그리고 도기 공간과 같은 힘들고 열악한 환경의 일에 주로 종사하게 되었고 착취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광산, 요즘에도 광산하면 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데요. 당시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매몰되어 죽었습니다. 그들이 다 종들이었습니다. 다른 종들은 로마 시민들의 유흥과 도박을 위해서 검투 훈련을 받고 원형 경기장에서 다른 노예들이나 또는 군인들, 때로는 맹수들과 싸우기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영화나 벤허 이런 내용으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물론 그 중에 승리해서 자유인이 된 사람도 있지 않아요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이 검투사가 되어서 자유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은 참혹하게 죽었습니다. 한때 종에 대한 이러한 대우가 너무 심하고 그 종들의 한계에 부딪히게 되자 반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꽤 많은 반란이 있었는데요. 그중 우리에게 좀 잘 알려진 두 반란이 하나는 시칠리아 반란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자주 들어서 또 영화에서 본 스파르타쿠스 반란입니다. 무엇보다 로마 사람들은 종을 경멸했습니다. 그래서 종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일은 드물었고 혹 그런 일이 있으면 그 주인을 조롱했습니다. 비난하고 배척했습니다. 이처럼 종은 로마 사회에 있어서, 로마인들에게 있어서 하찮은 존재였습니다. 사람으로 취급받지 못하고 동물이나 물건처럼 천하게 여겨지고 함부로 다루어졌던 존재였습니다. 재산의 가치를 가졌었기 때문에 종이 병들면 살리기 위해 노력하는 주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종이 죽으면 손해를 보기 때문인 것이지 정말로 종을 아끼고 또 사랑했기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정말로 종을 사랑했던 한 사람이 있었다라고 알려주는 거죠. 그 사람이 오늘의 본문 속 백부장입니다. 그는 죽어가는 종을 치료하기 위해서 아마 많은 노력을 했을 겁니다. 좋은 의사도 찾아봤을 거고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노력들이 실패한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에게 일면식도 없고 로마의 군인으로서 예수를 바로 찾아갈 수 없어서 유대의 장로들에게 이 같은 부탁을 했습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점은 2절에 기록된 것처럼 백부장이 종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로마인이 종을 사랑했다는 표현을 당시에 다른 로마 사람들이 들었다면 믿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종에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사용된 이 사랑하는으로 번역된 단어를 우리는 조금 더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단어의 헬라어 원뜻은 존경받는, 존귀한, 보배로운, 소중한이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사랑하는으로 번역하기에는 백부장이 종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는지에 대해서 다 담기 어려운 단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끔 제가 성경은 여러 다양한 번역으로 읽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대부분 성도님들이 가지고 계신 개역 개정판 성경, 우리가 많이 보고 공식적으로 쓰는 성경이긴 하지만 아쉬움이 남는 번역들이 꽤 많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이 2절도 좀 그런 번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헬라어 단어를 원어 뜻 그대로 번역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새번역 성경은 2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어떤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거의 죽게 되었는데 그는 주인에게 소중한 종이었다. 소중한이라고 번역했죠. 그래서 훨씬 더 원어에 가깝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 개정판입니다. 마침 그때 어떤 백인 대장의 종이 중병으로 거의 죽게 되었는데 그는 주인이 대단히 아끼는 종이었다. 대단히 아끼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번역했습니다. 이 또한 굉장히 원어에 충실한 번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소중한 그리고 대단히 아끼는으로 번역하면 주인이 종을 어떤 존재로 여겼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단어는 신약 성경의 다른 본문에서도 사용되는데요. 누가복음 본문을 제외하고 네 다른 본문에서 사용됩니다. 그 사용된 성경의 본문들을 통해서도 종에게 이 단어를 사용한 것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4절입니다. 사람에게는 버린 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이 본문에서 이 단어는 보배로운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이 되었고 예수님을 의미하는, 예수님을 수식하는 단어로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헬라어 또는 히브리어가 갖는 특징 중에 하나는 주어가 조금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 그냥 보통의 사람에게 쓰기보다는 굉장히 존경을 담아 표현해야 하는 사람에게 쓰는 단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29절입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여기서는 존귀히 여기라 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본문에 쓰여진 사랑하는 이라는 단어의 의미와 용법을 통해 백부장이 종을 어떻게 여겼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대부분의 로마 사람들은 이 종을 하찮은 존재로 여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찮은 존재, 그냥 함부로 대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여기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 속 백부장은 그렇게 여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말 종이지만 사람으로서 존귀하게 여겼다고, 보배롭게 여겼다고, 소중히 여겼다라고 알려줍니다. 이처럼 이런 신분과 계급의 한계를 넘는 사랑을 이 백부장이 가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백부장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 종은 존귀히 여김을 받게 되죠. 보배롭게 여겨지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를 얻게 됩니다. 각자가 가진 한계를 넘어 사랑을 실천했던 두 사람을 말씀드렸습니다. 억울한 침략으로 나라를 빼앗긴 한국의 독립을 지지하고 한국 사람들을 도왔던 후세 다스지는 국적과 나라의 한계를 넘어 사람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주인의 재산으로밖에 여겨지지 않았던 종을 존귀한 존재로 여기고 그의 치료를 위해 최선을 다했던 백부장은 신분 또는 계급이라고 하는 한계를 넘어 사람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 외에도 수많은 사랑의 한계를 뛰어넘어 사랑을 행하고 베풀었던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처럼 국적도 신분도 계급도 물질도 그리고 그 어떤 것도 사랑의 한계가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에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그 사랑의 힘을 하나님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순종과 죄와 악에 사로잡힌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셨습니다. 더하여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되시기까지 하시며 죄인들을 구원하기 원하셨고 사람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기 위해 기꺼이 십자가의 고통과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로마서 8장은 다음과 같이 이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 그리고 38절과 39절을 이어서 읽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8장의 말씀을 다 읽지 않았지만 8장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모든 한계를 넘어 우리에게 이르렀는지를 들려줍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우리가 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십시다. 그리고 앞서 나누었던 것처럼 다스지와 백부장처럼 우리도 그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행하며 살아가십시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여전히 사람에 대한 차별이 존재합니다. 인종, 국적, 외모, 지역, 성별, 학력 등 물론 과거보다는 많이 좋아졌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 차별은 존재합니다. 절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요즘은 이런 차별을 대놓고 하면 어떤 법적인 처벌을 받기도 하니까 그렇게 드러내놓고 하진 않지만 암묵적인 차별과 배척, 심지어 혐오도 여전히 우리 사회에 가득합니다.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이득을 위해서 사람에 대한 혐오와 차별을 조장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런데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오래전 제주도에 왔던 예멘 난민 기억하시죠? 그때 성도님들에게 그 난민에 대한 차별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정말 심각하게 좀 받아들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할지에 대한 나눔을 저는 한 달 동안 설교를 했었고, 또 실제 제주도에 가서 난민들을 만나고 보고 상황을 보고 그렇게 와서 말씀을 나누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많은 우려들이 있었잖아요. 난민들이 들어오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범죄의 대상이 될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은 성폭력의 대상이 될 것이고 이런 많은 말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 사회를 혼란하게 할 것이다. 또 더 심각하게는 그 사람들이 다 무슬림 사람들인데 우리나라의 무슬림이 폭발적으로 그 사람들에서 늘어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기억하시죠? 기억하시죠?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그 굉장한 혐오의 조장이었거든요. 비슷한 일들이 요즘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거 없는 그런 차별과 혐오의 이야기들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거짓된 말과 선동에 속지 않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도구화하는 모든 말과 정책 등에 대해서도 담대히 거부하셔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혐오하고 차별하고 미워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존귀하고 소중히 여기며 사랑해야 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온갖 차별로 얼룩져 있다 하더라도 그 차별을 넘어 사랑을 베풀고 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 사람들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이지 않겠습니까? 이미 그 같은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우리야말로 그와 같은 한계를 넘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이웃을 바라볼 때 그들을 존귀하고 보배롭고 소중히 여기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런 사랑을 베풀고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존귀하고 보배롭고 소중히 여기는 사랑이 우리 사회 가운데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오늘은 10월 첫 주입니다. 배부해드린 10월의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무더웠던 여름 동안 땀 흘려 수고한 성도들을 칭찬해 주시고 수고한 대로 먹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늘교회 성도들이 삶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깊이 감사하게 하소서. 세상 속에서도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드려지는 모든 예배마다 복음의 빛이 충만하여 하늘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하소서. 하늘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각 부서들이 서로를 돌아보며 연합하게 하소서. 계획된 양육 과정 위에 함께 하셔서 성도들이 배우고 나누는 교제의 기쁨을 풍성히 누리게 하소서.
또한 대신방을 통해 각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의 뜻을 새기는 시간 되게 하시며 추석을 맞아 전국으로 흩어지는 성도들을 지켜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피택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 일꾼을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피택된 10명의 일꾼들이 교육을 받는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마음 깊이 새기고 맡겨주신 사역을 성실하고 충성되게 감당하도록 성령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소서. 또한 교육을 맡은 교역자들에게 함께 하셔서 가르치는 일에 부족함이 없게 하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혼탁한 세상 속에서도 자녀들이 진리의 말씀을 붙잡아 복음의 향기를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삶의 중심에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특별히 청년들에게는 믿음의 담대함을 더하셔서 주님 안에서 세상을 이기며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따라 하늘교회 성도들이 무관심과 이기심 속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먼저 손 내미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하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아픔으로 고통하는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사 위로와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 날마다 새 힘을 얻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